카운트다운 좀 화려하게 막을 열어볼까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7080 DJ 문화축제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 이틀 동안 여러분 이렇게 뵙네요. 어제보다 오늘은 꽤 많이 오셨네요. 조금 있다가 여러분 좋아하시는 인기 가수 설운도 씨가 전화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공연 잘하라. 서울시에서 민간 축제 육성 사업의 일환으로 지원해서 후원해서 시작을 해가지고 한국방송 DJ협회 주관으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예전에 그 DJ들의 인기는 뭐 아이돌 못지않았죠. 최고였습니다. 젊은이들의 문화를 주도했고, 그리고 하나로 예를 든다면은 DJ가 히트시킨 노래가 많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돌아와요 부산항에. 조용필 씨가 음반을 내고 홍보할 방법이 없으니까 부산 다방에다가 이렇게 나눠준 거예요. 부산에서 뭐 부산 노래니까 난리가 난 거죠. 엽서로 서울방송국에 신청하면 서울에서는 모르는 노래야. 그래서 기독교 방송 PD가 부산을 한번 가봐라. 그리고 PD가 부산을 가서 그 음반을 하나 구해서 한 번 틀었는데 지금의 조용필을 만든 거죠. 그래서 DJ 역할이 그만큼 중요한 시대도 있었다. 너무 긴가요? 자, 7080 DJ 문화축제 오늘 사회를 보게 됐습니다. 저는 대구문화방송 라디오를 꽤 오랫동안 진행을 했었고, 그리고 원음방송에서 노래 하나 추억들, 그리고 팝스월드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던 DJ입니다. 정영준 인사드리겠습니다. 역시 이 사람들이요, 에티켓과 매너를 헷갈려해요. 쉽게 들으면 에티켓은 질서입니다. 매너는 배려고. 그러니까 줄을 서는 거는 에티켓을 지키는 거고, 줄을 양보하는 거는 배려니까 매너죠. 근데 매너는 유행도 됩니다. 영국의 에티켓을 중시하는 영국에서 왕자의 생일날 세계 각국의 왕자들이 왔는데 아랍 왕자가 이걸 딱 풀고 온 거야. 지적하면 부끄러워할까봐 영국 왕자도 밑에 단추를 같이 풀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 왕자들도 같이 푸는 거죠. 남자들 어떻게 됐어요? 양복 입으면 꼭 밑에 단추 풀러요. 어? 그게 그때 유래된 겁니다. 그러니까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무대에서 열과 성을 다해서 공연하는 분들에게 가장 힘이 되는 건 여러분 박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배려다. 그것도 매너다 이 얘기입니다. 자, 지금부터 1시간 반 동안을 함께 할 건데요. 추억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오늘 이 공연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또 자리하셨고 오셨습니다. 멀리 제주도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대전서 제가 또 사랑하는 후배가 공연 축하하기 위해 왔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7089 DJ문화축제 첫 번째 출연자를 소개드립니다. 이 친구는 저 친구예요. 종로에서 DJ로 시작을 해서 종로에서 DJ 생활을 끝낸, 그래서 별명이 종로 대장이에요. 오래전에 그 낚시 방송 있죠? 거기서 팝프로도 진행을 했었고, 아주 이 스피치가 좋고 구성, 오늘 이 공연 연출 기획을 다 했어요, 이 친구가. 자, 조규민 씨를 소개합니다.